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나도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싶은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 오늘은 법륜스님의 가르침을 통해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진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지혜를 책에서 찾으려 하시는데요. 진짜 지혜는 생각보다 훨씬 가까운 곳에 있답니다. 법륜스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 먼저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얼마나 자주 내가 다 안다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아이들이 말을 안 들으면 내가 다 겪어본 일인데라며 화를 내고, 배우자가 다른 의견을 말하면 내 경험으로는 그게 아닌데라고 반박하죠. 하지만 진정한 지혜는 아, 내가 모르는 게 정말 많구나라는 겸손함에서 시작됩니다. 소크라테스가 나는 내가 모른다는 것을 안다고 했던 것처럼 말이에요. 첫 번째 지혜, 듣는 능력. 법륜스님은 지혜로운 사람의 첫 번째 특징으로 듣는 능력을 꼽으셨습니다. 우리는 보통 말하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죠. 회의에서도 가족 모임에서도 자신의 의견을 어떻게 잘 전달할까 고민합니다. 하지만 정작 상대방의 말을 진짜로 듣고 있는지는 되돌아보지 않아요. 제 경험을 하나 들어볼게요. 얼마 전 딸아이가 직장 문제로 고민 상담을 해왔어요. 처음에는 제가 겪어본 비슷한 상황을 들어가며 조언을 해주려 했는데 아이 표정이 점점 어두워지더라고요. 그때 문득 법륜스님 말씀이 떠올랐어요. 조언을 하기 전에 먼저 상대방의 마음을 완전히 들어라. 그래서 다시 물어봤어요. 아빠가 너무 성급했네. 내 마음이 어떤지 천천히 말해볼래? 그랬더니 아이가 진짜 속마음을 털어놓더라고요. 조언이 필요했던 게 아니라 그냥 들어주는 사람이 필요했던 거예요. 두 번째 지혜, 감정을 다스리는 힘. 부처님께서는 분노는 타인을 해치려 들고 있는 뜨거운 숯덩이를 맨손으로 잡는 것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결국 자신이 더 다치게 되죠. 법륜스님도 강조하시는 부분인데요. 지혜로운 사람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감정을 다스릴 줄 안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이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특히 우리 나이가 되면 혈압도 오르고 참을성도 예전 같지 않고요.
그런데 법륜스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이 정말 효과적이에요. 화가 날 때 바로 반응하지 말고 마음속으로 아, 지금 내가 화가 나는구나 라고 관찰하는 거예요. 저 사람 때문에 내가 화가 난다가 아니라 지금 내 마음에 화라는 감정이 일어났구나로 생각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신기하게도 감정과 나 자신 사이에 공간이 생겨요. 그 공간에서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 지혜, 놓아주는 용기. 나이가 들수록 놓기 어려운 게 많아지죠. 자녀들에 대한 걱정, 과거의 실수와 후회, 남들의 시선. 법륜스님은 집착을 놓아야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무관심해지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되 집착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되 결과에 매달리지 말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 교육 문제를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아이들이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다니고 좋은 사람 만나길 바라죠. 이 마음 자체는 당연하고 아름다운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우리 아이는 반드시 이렇게 살아야 해라고 강요하게 되면 그게 집착이 되는 거죠. 아이도 힘들고 부모도 힘들어집니다. 진정한 지혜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으니 이제는 아이가 선택할 몫이야라고 놓아주는 용기예요. 네 번째 지혜, 현재에 머물기. 불교에서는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니 현재 이 순간에 충실하라고 가르치죠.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자주 과거나 미래에 살고 있는가요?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앞으로 어떻게 될까 하면서 지금 이 순간을 놓치고 살아요. 법륜스님께서 들려주신 이야기가 있어요. 한 신도분이 스님, 저는 항상 불안해요. 미래가 걱정되고 과거가 후회되고 라고 하소연했대요. 그때 스님께서 이렇게 물으셨다고 해요. 지금 이 순간은 어때요? 숨 쉬는데 문제 없고 앉아 있는데 아프지 않고 제 말씀도 잘 들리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지금 이 순간은 괜찮네요. 불안과 후회는 모두 지금 여기에 없는 것들에 대한 거예요. 다섯 번째 지혜, 자비로운 마음. 지혜로운 사람의 마지막 특징은 자비로운 마음이라고 법륜스님은 말씀하세요.
자비라고 하면 뭔가 거창하게 들리지만 사실은 아주 일상적인 거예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보는 것, 실수를 용서해주는 것, 어려운 사람을 그냥 지나치지 않는 것. 제가 아는 한 분은 매일 아침 동네를 산책하면서 쓰레기를 줍는다고 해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대가를 바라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우리 동네가 깨끗해지면 모두가 기분 좋잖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게 바로 자비로운 마음이에요. 거창한 사회봉사가 아니라 일상에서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작은 실천들 말이에요. 지혜를 기르는 실천법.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법륜스님께서 제시하신 방법들을 정리해보면 이래요. 첫 번째, 매일 10분이라도 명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복잡한 명상법이 아니라 그냥 조용히 앉아서 호흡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두 번째, 하루에 한 번은 내가 틀릴 수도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특히 다른 사람과 의견이 다를 때 말이에요. 세 번째, 감사일기를 써보세요. 잠들기 전에 하루 중 감사했던 일 세 가지만 적어도 마음이 달라져요. 네 번째, 다른 사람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연습을 해보세요. 중간에 끼어들거나 반박하고 싶어도 일단 끝까지 들어보는 거예요. 다섯 번째, 작은 친절을 실천해 보세요. 엘리베이터에서 문 열어주기, 길에서 인사하기, 고마움 표현하기. 이런 작은 것들이 모여 지혜로운 마음을 만들어요. 법륜스님께서는 지혜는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의 작은 깨달음이 쌓여서 만들어진다고 하셨어요. 오늘 이 글을 들으신 분들도 당장 완벽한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마시고 하루에 한 가지씩만 실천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은 좀 더 잘 들어보자. 오늘은 화내지 말고 한 번 더 생각해보자. 오늘은 작은 친절을 하나 베풀어보자. 이렇게 말이에요. 부처님께서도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하셨잖아요. 지혜로운 삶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이 순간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여러분 모두가 일상에서 작은 지혜를 실천하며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평안과 행복을 가져다주는 지혜로운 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